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우리를 잘 알고 있습니다. 시작이 반이다. 뭔 일을 할 때 벌써 반이 끝나버렸다 이렇게 표현하기는 하지만 시작하는 것이 얼마나 힘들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 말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일을 시작하는 것이 힘든 거죠. 어떤 일을 해야 하는데 그것을 하고 있지 않는 것에 대해서 <laughs> 몰라서가 아니라 용기가 없어서 시작을 못하는 거죠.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까? 용기가 없어서 주저주저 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해야 할 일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용기가 나지 않아서 머뭇거리고 있을 때 그러면서 살짝 덮어버립니다. 저것을 반드시 해야 되는데, 저 일을 해야 되는데, 내 삶의 자리에서 저것을 헤쳐나가야 되는데 용기가 없다 보니 살짝 덮어버리고 살짝 묻어버리고 살짝 포기해버리는 거죠. 그렇게 살다 보면 평생을 그 일을 이룰 수가 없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용기란 단어를 사전에서 찾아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으면 시작. 예. 용기란 씩씩하고 굳센 기운, 전혀 용기스럽지가 않잖아요. 용기란 씩씩하고 굳센 기운이다. 사물을 겁내지 않아야 하는 기계, 기상이다. 이 용기는 신앙적인 단어로 바꿔보면 믿음과 바꿀 수 있습니다. 용기와 믿음. 여러분, 골리앗 앞에 선 다윗의 용기와 믿음을 보십시오. 무모하게 보입니다. 여리고성 앞에 선 여호수아의 용기와 믿음을 보십시오. 도저히 불가능해 보입니다. 거대한 풍랑이 넘치는 파도 속으로 걸어가는 베드로의 믿음과 용기를 보십시오. 도저히 상식적으로 일어날 수 없는 일을 그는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과 용기 안에는, 용기와 믿음 안에는 인간의 계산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인간의 계산, 인간의 주판을 튕겨보는 것, 인간의 계산이 전혀 들어가지 않습니다. 용기와 믿음 안에는 또한 인간의 경험, 인간의 지식이 포함되지 않습니다. 인간의 계산과 판단, 경험으로 다윗이 골리앗 앞에 설 수 있겠습니까? 거대한 골리앗 앞에 다윗이 인간적인 경험과 계산으로 계산을 해서 그 앞에 설 수 있겠습니까? 거대한 철옹성 같은 여리고성을 무기 하나 없이 그것을 넘어뜨리라고 하는데 무모하게 점령한다는 것에 여호수아가 도저히 계산해 보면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물 위를 주님께서 걸어오라 할 때 인간적인 판단과 경험 속에서 물 위를 어떻게 걸 수 있을까? 이것을 재고 이것을 계산하고 그랬다면 베드로가 물 위를 걸을 수 있었겠습니까? 이처럼 믿음과 용기 속에는 인간의 계산, 인간의 계획, 판단, 경험, 지식 들어있지 않습니다. 용기와 믿음은 겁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때 길이 열렸습니다. 아멘. 계산이 깔리지 않는 경험과 인간의 지식과 판단으로 도저히 불가능한 것을 용기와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길이 무모함처럼 보입니다. 용기와 믿음은 하나님 편에서 볼 때는 당연한 것이지만 인간의 편에서는 매우 무모하게 보인다는 거죠. 상식의 수준에서 볼 때 인간의 지식과 판단과 계산이 당연하고 정상적입니다. 상식적으로 모든 것을 수준에서 인간의 지식으로 판단했을 때 결단하고 판단하는 것은 정상적입니다. 그러나 신앙과 믿음은 상식을 뛰어넘거든요. 상식과 우리의 믿음의, 우리의 <clears throat> 신앙과 믿음의 상식의 수준을 뛰어넘어야 새로운 영적 세계로 우리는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멘. 상식을 뛰어넘는 세계가 바로 영적 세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들이 아무리 주도 면밀하게 준비한다 그래도 영적 세계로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질적 단계가 있거든요. 믿음과 용기로 나아갈 때, 인간의 계산과 경험이 아니라 믿음과 용기로 나아갈 때 영적 세계에 새로운 세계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이죠. 호세아 선지자는 상식적으로 볼 때 하나님께서 선지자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음란한 여인을 너희 아내로 맞이해라. 선지자에게 음란한 아내를 너희 아내로 맞이해라. 다른 남자에게 계속 도망간 그 여인을 계속 용서하고 아내로 맞이해라. 이 명령 상식적으로 도저히 받아들이기 어려울 상식이죠. 그러나 호세아 선지자는 거기에 순종해 버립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우리가 알다시피 100세의 아들을 낳았는데 아들을 바치라고 해버립니다. 상식적으로는 도저히 그 명령을 수행할 수 없으나 아브라함은 그 명령에 순종해버립니다. 모세에게는 홍해바다를, 여호수아에게는 요단강을 건너라고 할 때 배 한 척이 없는 그들을 향하여 건너라고 할 때 거기에 순종해버립니다. 순종할 때 그 명령에 따라 앞으로 나아갈 때 새로운 길이 열렸고 영적인 새로운 세계가 열렸고 새로운 땅이 그들에게 열려졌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맡기실 때, 하나님께서 한 공동체에게 어떤 사람에게 어떤 일을 맡기실 때 그 일을 이루는 사명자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용기와 믿음입니다. 이 용기와 믿음을 통하여 거친 파도를 헤쳐나가고 수많은 비바람을 뚫고 나가고, 그리고 용기와 믿음을 가지고 도저히 불가능한 현실을 가능한 현실로 바꿔나가고, 좌절하고 무너졌던 사람들을 다시 일으켜 세워서 다시 앞으로 전진하게 할 수 있는 것이 믿음과 용기라는 거죠. 여러분에게 이러한 믿음과 용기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덮어버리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주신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사방으로 퍼져서 우리의 지경을 넓혀가기를 축원합니다. 사명은 사명 속에 하나님이 그 속에 계시기 때문에 믿음과 용기는 우리의 시선으로는 불가능하고 무모해 보이지만 사명을 이루는 길에 있어서 그 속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니 그 일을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영적 세계로 우리는 들어갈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1장과 연결되어 있었고 70년 동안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고레스가 고향으로 돌아가라 그랬습니다. 자신의 민족이 자신의 땅으로 돌아가라고 하면서 그냥 보내지 않고 그들의 손에는 금과 은과 재료, 성전을 지어라, 너희 민족이 섬기는 너희 성전을 지으라 그랬거든요. 그러면서 그냥 보내는 것이 아니라 금과 은과 재료를 손에 주면서 성전을 지어서 너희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70년 동안 포로로 살았던 그들이 고국으로 돌아옵니다. 돌아와서 성전을 짓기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하나님의 집을 지으려고 막 하는데 사람들이 여기저기에서 말합니다. 건축할 시기가 아니다. 학개서 1장 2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clears throat> 학개서 1장 2절을 보니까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돈과 재료를 다 주었는데 시도는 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어느 순간에 우리의 집을 짓자, 내가 살 집을 먼저 마련하고 땅을 먹고 살 만한 땅을 개간하고 땅과 집을, 편백한 집을 짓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성전을 지어야 할 것을 멈춰버리고 자신의 집과 땅을 개간하는데 열심을 냅니다. 그러면서 사람은 계속 사람들이 말하는 거죠. 지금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아니다. 상식적으로는 맞습니다. 대단히 상식적으로는 맞지요.
당연한 주장처럼 보입니다. 자신의 집도 없고 먹을 토양도 갖고 해야 하기 때문에 그것부터 먼저 갖추어 놓고 하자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학개 선지자에게 갑자기 나타나서 1장 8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아멘. 사람들로 하여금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해라. 그럼 내가 기뻐하겠다. 솔로몬 성전을 지을 때는 이미 백향목이라고 하는 나무를 다 준비해 놓았습니다. 금과 은도 준비해 놓고 백향목이라고 나무, 향기로운 나무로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들에게는 그것이 없기 때문에 산에 올라가서 아무든지 나무를 베어다가 아무 나무로 성전을 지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내가 기뻐하겠다. 성전 공사가 진행되지 못하고 16년 동안 방치해 버렸습니다. 질 때가 아니다 아직. 그러면서 계속해서 거부하자 16년 동안 반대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성전이 그대로 멈춰버렸습니다. 에스라서 4장 23절 24절에 보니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 초본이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그의 동료 앞에서 낭독되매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급히 가서 유다 사람들을 보고 권력으로 억제하여 그 공사를 그치게 하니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바사왕 다리오 제2년까지 중단되니라 그랬습니다. 23절을 넘겨주시죠. 유다 사람을 보고 권력으로 억제하여 그 공사를 그치게 했다. 서기관 심새, 르훔과 서기관 심새, 그의 동료들이 와서 권력으로, 아직 질 때가 아니니 권력으로 공사를 그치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바사왕 다리오 제2년까지 중단되어 버린 거죠. 16년간에 중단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는 반드시 찬성하고 모두가 찬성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과 형편을 따라서 다른 의견을 제시할 수 있죠. 그러나 믿음과 용기로 시작했다고 서로 결정이 되었으면 이제는 모두가 한마음이 되어서 앞을 향하여 그것을 향하여 나아감으로 하나님의 일을 성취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16년 동안 공사가 중단되어서 머뭇머뭇거립니다. 반대하는 사람들로 인하여 계속해서 머뭇거릴 때 오늘 2장 1절에 보니까 다시 학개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임하셨습니다. 일곱째 달 곧 그달 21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그랬습니다. 70년 동안 방치되어 있던 그곳, 고국으로 막 돌아와 의욕적으로 재건하려고 했는데 사람들의 반대로 멈춰버린 그곳, 그 재건의 상황.
그때 하나님께서는 다시 학개 선지자를 말씀합니다. 여러 가지 상황과 여건이 풍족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학개 선지자에게 다시 재건하라 그러면서 그들에게 말씀하기 시작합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오늘 학개 선지자에게 말씀하신 말씀이 무엇인가를 살펴보려고 하는 거죠. 첫 번째는 너의 눈에 보이는 것이 무엇이냐 묻습니다. 우리 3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 가운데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아멘. 너희 가운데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 솔로몬의 성전의 영광을 본 사람이 있지 않냐? 그러니까 70살이 넘었겠죠. 90살, 100살 되는 사람. 예전에 솔로몬 성전의 영광 화려했던 그 성전의 모습을 보았던 사람이 너희들에게 있지 않느냐? 이제 이것이 완전히 황폐해져 버리고 완전히 돌 하나 남김없이 다 바벨론에게 뺏겨가 버리고 황폐한 이곳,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 성전이 어떻게 보이느냐? 너희 눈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하나님께서 그렇게 묻습니다. 화려했던 성전의 모습을 본 사람이 있느냐? 그때의 영광을 본 사람이 있지 않느냐? 그것과 비교해서 우리가 이제 나무로 지으려고 하는, 산에서 아무 나무나 꺾어서 지으려고 하는 이 제2성전, 스룹바벨 성전에 대해서 이제 너무나도 초라한 모습으로 짓게 되는 이 성전을 보면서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그렇게 묻습니다. 성전이 재건되는 초기 단계 백성들은 현재의 성전과 수백 년 전에 지었던 솔로몬 성전과 이렇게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세 가지 질문. 너희 중에 이전에 영광스러운 성전을 본 사람이 있느냐? 지금은 이 성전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무너져버리고 황폐한 이 성전, 잡풀로 가득한, 건불로 덮여있는 이 성전이 너희 눈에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에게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이렇게 묻습니다. 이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라한 성전을 지금 지어야 하는데, 그러면서 그들에게 격려를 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에게 그렇게 질문을 하는 거죠. 그들 자신에게 지금 그들의 현실을 보게 하는 것입니다. 너희 눈에 지금 이거 보고 있지 않냐? 지금 이 상황을 너희들이 지금 지켜보고 있지 않느냐? 무너져버린 이 성전에 풀로 뒤덮여 있고 16년 동안 방치된 이것을 너희들이 지금 보고 있지 않느냐? 현실을 보고 있지 않느냐?
걱정하고 실망하고 섭섭해하고 그리고 머뭇거리고 주저하고 있습니다. 주저하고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합니다. 예전의 성전과 비교하지 말라. 과거의 기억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지금의 눈으로 지금의 현실, 사람과 사물을 지금에 있는 모습으로 그대로 보아라. 현실을 직면하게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너희 눈에 보이는 것이 무엇이냐? 그 질문 속에는 두 가지가 있는 거죠. 현실을 직시해라. 그리고 너희 눈에 무엇이 보이느냐, 이 말 속에는 먼 훗날에 이루어질 전혀 다른 영광스러움이 지금 너희 눈에 보이느냐, 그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힘을 주십니다. 머뭇거리고 있는 그들에게, 주저하고 있는 그들에게 너에게 하나님께서 용기를 주십니다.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너희 눈에는 보잘것없이 보이지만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격려하면서 함께 재건하자. 4절입니다. 함께 같이 읽습니다. 4절 시작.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아멘. 불안해하고 초조해하고 머뭇거려하고 주저하고 있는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힘을 줍니다. 굳세게 해라. 강하게 해라. 힘을 내어라. 용기를 내어 일을 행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산에 올라가서 아무 나무라도 꺾어서 잘라서 성전을 지은 그 성전이 얼마나 화려하겠습니까? 초라하기 그지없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렇게라도 성전을 지으면 내가 기뻐하겠다. 그래서 용기를 줍니다. 스룹바벨 총독에게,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모든 백성들에게 굳세게 해라. 용기를 내어라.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재건에 동참하도록 요청하고 다시 믿음을 강화시켜줍니다. 5절을 보겠습니다. 5절을 보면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용기를 주면서 격려하면서 하나님의 재건을 이루어가라고 할 때, 내가 애굽에서 너희들을 불러낼 때부터 내가 너희들과 함께 하였고 너희 가운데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렀다. 그러니 이 모든 일의 진행은 내가 한다. 두려워하지 말고 행하기만 해라. 그런 말씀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끔 용기와 믿음을 가지고 일을 출발합니다. 용기와 믿음을 가지고 출발하는데 가끔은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과연 이것이 될까? 어느 순간에 이것이 잘 될까? 차질 없이 잘 진행이 될까? 성전을 짓는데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비용이 든다고 한다면 이것을 어떻게 충당할까? 한순간에 이런 걱정과 방해, 걱정거리가 들어옵니다. 여러분, 이 사단 마귀는 우리를 두려워하고 의심하게 하는 어느 순간에 찾아와서 어느 시간 동안 일시적으로 우리를 낙심하게 하고 불안하게 하고 염려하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계속 학개 선지자를 통하여 스스로 믿음을 가지고 굳세게 하라. 너희 백성들아 스스로 굳세게 해라. 계속해서 거듭거듭 강조합니다. 여러분, 의심이 들 때는 잠시 의심이 듭니다. 사단의 방해 공작은 잠시 잠깐뿐입니다. 우리들이 시험 들고 무너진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우리가 시험에 들고 무너진 이유가 뭡니까? 잠시 잠깐 후면 반드시 새롭게 새롭게 하실 것인데 그것을 참지 못하고 불순종하고 화를 내고 화를 참지 못하고 가던 길을 멈춰버리고 그리고 기도하다가 중단돼 버리기 때문에 이루지 못하는 거죠. 잠시 잠깐 사단은 우리를 불안하게 만듭니다. 그 믿음을 극복하면, 그 믿음을 극복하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일을 행하시는 거죠. 오늘 말씀 6절 7절을 보겠습니다. 6절 7절에 보면 같이 읽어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clears throat> 모든 나라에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라. 아멘. 두렵습니다. 앞으로 나가는 건 머뭇머뭇거리고 있습니다. 백성들 전체가 머뭇거리고 있습니다. 재건에 동참하라고 하는데 계속 머뭇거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합니까? 조금 있으면, 조금 있으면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고 모든 나라를 진동시켜 모든 나라의 보배가 너희에게 이를 것이다. 조금 있으면, 잠시 후에는 하늘과 땅과 바다 육지를 진동시켜 전혀 다른 영광 가운데 이르게 할 것이다. 내가 이 성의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채워줄 것이다. 지금 머뭇거리고 있는 너희들, 두려워하고 있는 너희들, 두려워하지 말아라. 잠시 있으면 두려움을 뚫고 앞으로 나가서 일을 행하다 보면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진동시키고 이전의 영광이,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되리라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조금 있으면 믿음의 사람은 조금 있으면 기다리고 인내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조금 있으면, 잠시 후에는 반드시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말씀합니다. 솔로몬의 성전에 거했던 영광보다도 다시 지을 그 영광에 하나님께서 다시 이전 영광보다 크게 해주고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무엇이 중요한가? 하나님이 진동시키실 때, 여러분 6절에도 진동시키시고 7절에서도 모든 나라를 진동시키실 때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진동이 뭡니까? 흔들리는 거죠. 하나님의 진동시키시니까 여리고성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다와 땅과 바다를, 강을 흔들어 버리니 거기에 길이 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암몬과 모압의 연합군들을 하나님께서 흔드셨으니 복봉을 숨겨두어 진동시켜서 그들을 자멸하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진동시키시면, 하나님의 진동시키시면 모든 나라가 보배를 가지고 올 것이다. 은도 내 것이고 금도 내 것이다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늘과 땅과 만물을 진동시키신다고 하는데 이 진동시킨다는 말이 감동시킨다는 말입니다. 사람을 감동시키는 것, 각박했던 마음을 감동시켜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의 마음이 자기애로 가득한 사람을 감동시켜버립니다. 자기애로 가득한 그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바꿔버린 거죠. 하나님께서 감동시키고 진동시킬 때 인색했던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켜버리는 거죠. 하나님의 진동, 하나님의 감동이 우리 안에 밀려올 때 그 감동과 진동으로 우리가 순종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영광이 이전의 성전의 영광이 과거의 성전보다 훨씬 더 크다 말씀하셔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그 순간에 우리의 삶의 인생이, 앞으로 펼쳐질 인생이 이전의 삶보다 전혀 다른 인생으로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합니다. 지금 우리 교회가 리모델링과 교육관 신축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39년 동안 있으면서 교회가 금이 가고 물이 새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벌금을 물어야 하고 과태료를 물어야 하고 또 아이들의 신청 교육 공간이 너무나도 부족하고 교제 공간이 부족해서 우리가 함께 결단하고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계산, 인간적인 경험과 지식과 주판기를 튕겨보면 너무나도 큰 공사고 무리한 공사처럼 보이고 우리들이 어떻게 할까 근심스러우나 하나님이 함께 하라고 하셨으니 그 감동으로 시작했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모든 두려움과 염려를 내려놓고 용기를 내어 믿음으로 나아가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하신 것처럼 우리 모두에게 굳센 믿음을 통해서 앞으로 나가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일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조금 있으면 이전 영광보다 더 큰 영광을 보리라 그랬습니다. 잠시 후에 여러 가지 모든 환난과 어려움과 고통과 모든 반대를 무릅쓰고 뚫고 나가다 보면, 돌파해 나가다 보면 잠시 후에 있으면 6개월 뒤에는 우리 교회는 완전히 바뀌어 있을 것입니다. 옛적인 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혼과 생각과 마음이 완전히 바뀌어 있을 것입니다. 공간이 의식을 지배하고 그 공간을 인간이 지배하기 때문에 지금의 우리의 모습이 44년을 이렇게 살아왔다고 한다면 앞으로의 45년은 전혀 다른 공간과 마음 속에서 새로운 공간에서 우리의 믿음 생활을 하게 될 것입니다. 과거의 44년의 영광보다도 앞으로 펼쳐질 45년의 영광이 훨씬 더 크고 그 영광 가운데서 머무르는 우리가 훨씬 더 평강 가운데 우리를 머무르게 해줄 것을 믿습니다. 잠시 후면 여러분이 잠시 후 견뎌내십시다. 잠시 후, 잠시 잠깐 우리가 6개월 동안 견뎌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순종하고 용기를 내어 함께 행하십시다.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나 변함없는 하나님이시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스라엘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신 줄 믿습니다. 조금 있으면 이전 영광보다 더 큰 영광을 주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십시다. 조금 있으면 우리 모두에게 보배로운 사람으로 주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용기를 내어 함께 나아가십시다. 함께 시대적 사명을 함께 짐을 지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이전 영광보다 훨씬 더 큰 영광을 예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